삐용삐용 긴급 속보. 어, 제가 어제 열두 시쯤에 원래 복용하는 약을 먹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털어 넣었는데 갑자기 속이 메스껍고 막 토할 것 같은 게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오, 그러니까 약간 어, 큰일 났다 싶을 정도로. 그래서 못 견디겠어서 일단 그 채소 통을 꺼내가지고 막 먹었거든요. 간장 찍어가지고 막 먹었어요. 그래서 통 하나를 거의 다 비, 비워가는데 그래도 속이 안 낫는 거예요. 막 그거 먹은 거 다 토할 것 같고 물 마시면 또 물 토할 것 같고 약간 이래서 그냥 아, 안 되겠다 해서 죽을 시켜 먹었습니다. 흰죽으로 시켜 먹었는데 소고기 죽 시켜가지고 이게 약간 또 이게 막 속이 메스꺼리니까 새콤한 거 막 어, 넣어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천혜향 착즙 주스도 같이 시켰어요. 그래서 소고기죽 이백오십 그램을 먹고 천혜향 주스 반 컵 정도 마셨거든요. 그렇게 하고 나니까 좀 나아가지고 어제 원래는 밤을 새려고 하다가 와, 몸 상태 너무 안 좋아서 누워서 자버렸어요. 그래서 <laughs> 결국 밤은 안 샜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열두 시에 식사를 해버린 거죠. 식사라고 해야 될까요? 네, 죽을 먹어버렸죠. 죽도 뭐 딱히 허용식품은 아니고 게다가 과당 들어간 주스도 어, 금지식품인데 먹어버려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어, 열네 시간 단식이니까 지금 한 시 반 정도인데 아침은 안 먹었어요. 그러니까 아침 쉐이크는 건너뛰었고 점심 식사부터 할 생각인데 이게 잘 모르겠으니까 그 스위치온 매니저 어플이 있단 말이에요. 그 줄다라고 공식 어플이 있는데 거기다가 물어봤어요. 제가 어제 이러이러해서 밤에 뭘 먹었는데 팔 일차 식단을 이어가도 되냐라고 했더니 뭐 거기 매니저 관리하시는 분께서 어, 팔 일차, 그러니까 몸 조심하고 팔 일차 식단 정확하게 지켜서 이어가시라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안심하고 다이어트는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건강에 이렇게 삐용삐용이 오면 조금 무서워지는 것 같아요. 어, 건강하게 먹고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어쨌든, 어쨌든 평소보다 굉장히 줄여서 먹고 있긴 하니까. 근데 사실 그렇게 먹는다고 안 죽는다는 게 제 지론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약간 뭐라 그럴까요? 사, 사고는 아니고 특이사항이 발생했지만 어쨌든 다이어트는 이어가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점심을 먹으려고 포케를 시켜놨습니다. 이따 포케도 같이 기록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은 이제 자료실 근무하러 또 왔고요. 이렇게 같은 배경을 일주일 만에 찍으니까 새삼 아, 다이어트 시작한 지 일주일이 지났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 주차에 돌입했습니다. 네. 이 주차부터는 이제 점심과 저녁 때 일반식을 할 수가 있어요. 아침 식사랑 네 시 간식을 쉐이크로 하고요. 그래서 아마도 저녁 식사도, 어, 일반식으로, 다만 탄수화물 없이 단백질과 식이섬유로만 된 식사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동네 포켓집인데 진짜 맛있어요. 옥수수 빼고 크래커 빼고 부탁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녁에 또 밥을 먹으려니까 뭔가 좀 이상하네요. 오늘은 닭 다리살 구이랑 팽이버섯, 풀떼기, 타바스코 조금 해가지고 네, 현미밥 없이 탄수화물 없이 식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려고 누웠습니다. 오늘은 아까 밥 먹고 샤워를 굉장히 정성스레 사십 분 동안 했고요. 어, 나와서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빡치는 일이 있어서 집을 냅다 뛰, 뛰쳐나가가지고 사십 분 냅다 걷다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스트레칭 제가 원래 하는 루틴이 있어서 그거 하고 엠이티 운동이라고 요추 안정화 운동 배운 거 그거 하고 또 스쿼트도 어, 스무 개씩, 아, 스쿼트 자세가 안 나와서 그냥 벽 스쿼트를 했어요. 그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무 개씩 삼 세트 했습니다. 허벅지, 앞벅지 매우 아프고요. 음, 하지만 운동을 해서 그나마 조금 이게 스위치온을 하면서 운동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너무 안 움직여가지고 조금 걱정이었는데 그래도 오늘은 좀 움직이고 운동을 한 것 같아서 마음은 한결 가볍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제 한 시 반이어서 자보려고요. 내일도 음, 이런저런 해야 할 일들이 있는데 무사히 지나갈 수 있길. 굿나잇!